국내산 초밥.
별거 아니잖아. 고작 인간의 필멸자.
프렌즈다.
오, 뭐야.
저 밑에 효과 그 모양 위에 적혀있는 게 구슬 그 효과 이름.
오.
재장전 중.
그 물음표 떠있는 데가 저기서 구슬이 나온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저쪽 가면 애들도 아마 대기하고 있는 애들 많을 거예요. 저거를 먹으면 이제 궁극기 차는 구슬.
시야 확보 중. 궁극기 준비 완료.
내가 먼저 가야겠네. 여기 둘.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어?
그거 들어가서 설할래요?
네.
어, 지금이야, 지금.
어, 어.
온다, 왼쪽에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망. 마지막 적을 처치했어.
우와.
와, 개잘해.
도망가.
얘 방캐들 뭐야.
계속 밀어붙이는 거야.
저지다, 이번에.
오.
이게 공격은 스파이크를 5명이 다 들고 있어서.
응, 이거 되게 좋다. <laughs>
세이지의 벽을 무너뜨려주지.
일반도 이러면 좋겠다.
이게 뭐지? 쌍둥이 늑대. 이건 처음 보는데.
응.
쌍둥이 늑대 그거 아니에요? 그 롤에 나오는 그 어스름 늑대, 뭐 쌍둥이 늑대 있잖아요.
지역 시야 확보.
쌍둥이 늑대 소환이래. 어, 뭐야.
어, 저 소환했네, 저기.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저기 둘, 셋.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헐. 시야보고 돌아다니는 애들인가 봐요. 되게 신기해.
그런가 봐요.
설치, 설치.
예광탄 구슬?
어, 뭔지 모르겠다. 어, 여기.
맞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진짜 깜짝 놀랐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에잉, AP가 1이에요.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이거 매 라운드마다 다 초기화 돼요.
아.
<laughs>
왜 애들 B는 안 온노? 왜 다 A에 있지?
밴달이다, 밴달.
시야 확보 중. 드론 출격.
똑똑해봐라. 적 발견.
너도? 찾았다, 찾았다. 저 안에 있었어요.
음.
가짜가 처리됐어.
안 돼! 내가 못 맞췄어.
폭탄! 설치 완.
<laughs>
파티를 열어볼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눈먼 장님이라.
야,
야, 에임이 이상해. 야, 쟤도 이상해.
뭐야.
눈 감으랬지.
어허. 애들 다 충격과 공포였다. <laughs>
벼랑 끝에서
공수 교대.
있는 이유가.
자, 밀어버리면 돼.
매치 포인트.
존나 웃기네.
아, 너무 진짜 충격과 공포였다.
존나 웃겨. 어깨 잡고 있는 거.
지역 시야 확보. 적을 발견했다.
산 시작이다.
와우. 아이고.
레이즈도 72 박았어요.
네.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맞아줘야겠다, 레이즈.
치유해줄게.
피가 안 보이네.
저기 보인다.
달려! 달려버려! 나이스.
응? <laughs> 이 새끼야.
이런 비경한 자들 같은.
이거 우리가 이긴 거야.
수비팀 승리.
왕.
이제 세상을 바로잡는 거야.
나름 할만하죠. 되게 템포 빠르고.
재밌다.
재밌죠?
일반보다 재밌.